장례식장에 아무도 오지 않는 진짜 이유들. 장례식장에 서면 알게 됩니다. 누가 진짜 내 곁이었는지. 필요할 때만 찾아온 관계는 정작 장례식장엔 나타나지 않습니다. 누군가 힘들 때 외면했던 발걸음. 이젠 내 마지막 길도 외면합니다. 사소한 말이라 생각했지만 누군가에겐 평생의 상처였습니다. 가족이라 믿었지만 장례식장엔 돌아서는 뒷모습뿐입니다. 명함 속 인맥은 많았지만 장례식장에 남은 인연은 없었습니다. 편하자고 세운 벽은 결국 나를 외롭게 만들었습니다. 사과 한마디를 아낀 사람은 장례식장에서 후회할 기회조차 없습니다. 돈도 권력도 명성도 따뜻한 손 한 번을 대신할 수 없었습니다. 생전에 외로웠던 사람은 장례식에서도 고요한 침묵 속에 남습니다. 마지막 길에서 남는 건 결국 진심 어린 마음 하나뿐입니다. 장례식장에서 후회하지 않으려면 지금 따뜻하게 대하세요.